최재인님? 네. 들어가실게요. 대기하시겠어요?
에휴,
형 정말 왜 그랬어? 어? 얀한테 그녀 말고 다른 여자가 형 그게 말이 돼?
말이 안 될 건 또 뭐냐?
뭐?
그저 사랑일 뿐이잖아. 얀이 사랑을 누구와 하느냐잖아. 그저 목적어일 뿐이라고. 을, 를. 나는 땡땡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주어는 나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서술어. 그럼 목적어는?
땡땡.
그렇지, 땡땡. 주어와 서술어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지만 목적어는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는 거라고.
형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주장이야. 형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쾌변이라 그래.
궤변.
궤, 궤변. 아 이거 이건 궤변이야 형. 궤변이라고.
지금 내 주장이 단순히 궤변이라고? 천만에 최초의 전제에 심각한 오류가 있었다는 사실을 그간 간과하고 있었을 뿐이야.
이봐요, 아가씨!
우리가 만약에 연정이라고 하는 여자가 나타났을 때 이 연정이라고 하는 여자가 얀이 찾아 헤매던 그녀라고 백 퍼센트 확신할 수가 있을까? 없지? 그치? 거기다 심지어 익수 이 녀석의 추리가 틀렸다고 생각을 한다면? Oh my God. 괜히 연정이라고 하는 여자를 찾다가 눈앞에 있는 인연을 놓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
바로 나 같은?
Would you like 빠져줄래요?
아야, 형씨.
얀이 한국을 찾아오게 된 게 엘오브이이, 말 그대로 love, 사랑을 찾아서 온 거였어. 그 사랑에 백장미 씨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또 다른 누군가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 오늘 수업 끝. 여보세요? 어? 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알겠어, 끊어. 얀! 어, 어. 그녀를, 그녀를 찾은 것 같아.
어, 찾았어요?
파리 와플 손님 대기자 명단에서 김사랑이라는 이름 발견.
이름이 사랑이라고?
아이고, 연정? 아이고 참나. 이거 그냥 넋놓고 있다가 어쩔 뻔했어. 어? 아이 진짜. 야, 가자. 가서 빨리 확인해보자. 가자, 가자.
같이 가.
그래, 빨리 가. 가야 할 사람은 난데. 나도 사랑하고 싶다.
저 진짜 양복도 안 입었고요. 지금 마음의 준비도 안 됐어요.
아니, 그녀가 여기 있잖아 지금.
아니, 아니, 저 밀지 마요. 아, 진짜.
아이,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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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고 올게.
어.
저분인가? 와, 완전 이뻐. 맞는 것 같아.
그래? 자, 그러면은 만날지 말지 먼저 창밖에서 보고 그리고 결정해.
네.
우리도 진짜 궁금하다.
형. 아닌데요?
아니야?
네.
진짜 아니야?
얀, 괜찮아요?
그 사랑시, 사랑시는 아닌가 보네. 연정이가 맞나 보네. 어, 익수추리가 맞아, 맞아. <laughs>
그런가 봐요, 형.
응.
그녀는?
아니더라고요.
넌 좋겠다, 자식아. 아니랜다.
아직도 너의 소리를 듣고 아직도
여기는 네덜란드니까 더치페이로
너의 손길을 느껴 오늘도
물론입니다.
이상하게 생각하기 없기.
너의 흔적 안에 살았죠.
각도기?
난 정확한 사람이라
아직도 너의 모습이 보여.
사십오 도씩 여덟 조각.
아직도 너의 온기를 느껴 오늘도
먹기 좋게.
난 너의 시간 안에 살았죠.
네덜란드에서 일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온 지는 조금 됐는데 뭐 가이드 일을 시작한 거는 최근이에요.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이곳은 쌀쌀하네요. 내일은 날씨가 좀 좋아지려나? 한국의 가을날처럼.
아마 오늘보다 조금 더 쌀쌀해지고 바람도 많이 불 거예요.
위에도 뺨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네가 있어.
근데 보석을 박았나 봐요, 와플에.
그래 어떤가요 그대, 어떤가요 그대.
펄 슈가 설탕을 뭉친 뒤 고온에서도 잘 녹지 않게 처리한 것으로
마치 진주와 같다고 하여 펄, 슈가.
당신도 나와 같나요?
하얗고 동그란 결정체가 보석 같기도 하죠. 리에주 와플에는 이 펄 슈가가 들어있어야 진짜예요.
리에주 와플에는 펄 슈가가 들어있어야 하는데
알갱이가 그대로 살아있어요. <laughs> 제대로 가이드해주셨어요.
베어 물었을 때 그 알갱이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건 갈색이잖아요.
설탕을 그대로 녹인 와플은 갈색이 돼요. 어, 설탕이 녹아서 캐러멜화 됐다는 얘기.
아.
내일도 난 너를 보겠죠. 내일도
근데 난 와플 맛보다
난 너를 듣겠죠.
그쪽이 더 생각날 것 같아.
내일도
사랑.
모든 게 오늘 하루와 같겠죠.
내 이름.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뺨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네가
내 이름. 김사랑.
이대로 한국 돌아가게 되면 내 얼굴이 잘 기억나지 않을 것 같은데.
있어. 그래 어떤가요 그대, 어떤가요 그대.
그럴지도.
당신도 나와 같나요? 어떤가요 그대. 길가에 덩그러니 놓여진 저 의자 위에도 물을 마시려 무심코 집어든 유리잔 안에도 나를 바라보기 위해 마주한 그 거울 속에도 귓가에 살며시 내려앉은.
한국에서 우리 다시 만나.